자, 이 게임 아크 레이더스, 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어, 상대방을 죽이면서 아니면은 좋은 아이템들을 파밍하면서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갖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되게 허무하게 어, 무장을 단단히 하고 갔는데도 다 잃어버리는 경우도 어, 심심찮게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무료 로드아웃이라는 걸 좀 애용하는 편인데요. 모르는 맵을 탐험할 때도 많이 쓰고, 그리고 그냥 어떤 특정 아이템들을 파밍하러 가야 될 때, 그럴 때도 좀 많이 쓰는 편인데요. 무료 로드아웃을 여러분들도 쓰시면서 아시고 계시면은 어, 되게 도움될 만한 그런 팁들, 뭐 팁이 아니더라도 그냥 제가 어떻게 해야 플레이하는지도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무료 로드아웃으로 가서 얼마나 많은 이득을 챙기고 나올 수 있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해야 조금 어, 스무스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 판은 날씨가 좋네요? 제가 지금 여러 번 빡세게 무장을 했다가 되게 허무하게 자꾸 죽어가지고 무장을 점점 가볍게, <laughs> 가볍게가 아니죠. 그건 무료 로드아웃이니까. 근데 가끔은 이런 식으로 무료 로드아웃 갖고 와서 여러분들이 아직 탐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어, 맵들 한번 익힐 때 무료 로드아웃 쓰는 것도 좋고, 살아나오면은 이게 레벨 일짜리 증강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공짜로. 그래서 그것도 보여드릴 겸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지금 스폰된 곳이 이쪽인데 돔 쪽으로 가서 파밍을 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저쪽이 이제 원래는 제가 무료 로드아웃이면 잘 안 가는 곳이긴 해요. 왜냐면은 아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이라 은신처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아크 관련된 아이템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서 이런 거 여는 데에도 사실 큰 부담 없고요. 어우, 좋아. 아크 부셔서 나오는 거는 웬만하면 다 가, 값어치가 있어요. 응? 차를 누가 건드렸군. 저 있다. 근데 중량이네요. 까빠가 중량 까빠예요. 왜냐면은 한 번에 터지지가 않았거든요 지금. 응? 뭐야 이거.
와우. 스태미나 채우면서. 어? 죽었다. 죽은 건가 이거? 뭘 돈슛이야 임마. 아, 이럴 때 스티처 딱 있으면 좋은데. 안돼. 아, 샷. 아, 안 맞네. 더럽게. 샷건이다 이 말이지? 안돼. 체력 없는 건 분명한데. 한 대만 더. 컷! 알토로? 좋아요. 힘을 좀 벌어볼까? 빨리 가! 뭐야, 나 발견한 거야? 아닌 것 같은데? 또 다른 애가 있는데? 어? 또 있다고 사람이? 몇 명이 모인 거야? 뭐 얘도 별거 없네요. 저 맛있는 걸 갖고 있는 애들이 아니었어.
안 돼. 두 대. 컷. 미안하다. 이번 판에 내가 다 죽이는 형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얘도 별거 없네. 다들 별게 없어요 지금. 저기 있다, 한 명 더. 안 돼. 컷. 살금살금 오는 거 내가 다 봤지 이놈아. 봤다라기보다는 소리를 들었지. 아니 소리가 들리더라고. 근데 얘도? <laughs> 얘도 맛이 없네. 그러니까 제가 다 이기는 거겠죠? 그냥 갑시다. 왜냐면은 무료 로드아웃은 무료 로드아웃이기 때문에 어차피 많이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다른 좀 뭐라 해야 되지? 경무장 애들 잘 잡고 나가는 거라서. 아까 처음에 잡은 애가 은근 좋았어요. 무장이. 샷건에다가 레네게이드에다가 준중량 쉴드 아니었나? 그죠? 교전을 잘했던 것 같아. 근데 요새 사람들이 마이크도 잘 안 쓰고 다 웬만하면 전투 모드네. 아, 내가 먼저 쏘긴 했나? 아, 이번엔 내가 먼저 쐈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좀 뻔뻔했나요? 어? 왜 안 써져? 이거 아드레날린 주사 원래 계속 꼽을 수 있었는데 아닌가? 원래 쿨 타임 있었나? 왔다. 가자.
소리 들렸는데? 발소리 들렸는데? 어, 마지막에 들렸어, 하나. 자, 무료 로드아웃으로 잘 먹어갑니다. 페로가 이래서 좋아요, 진짜로. 제가 지금 무료 로드아웃 증강물 이걸 갖고 왔잖아요. 뭐 이거 갖고 와서 이거 껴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저런 것들을 못 먹었다, 그냥 파밍만 좀 하고 왔다, 그러면 상인에서 클리닉한테 가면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I patch folks up and send them back better than new.
이거를 무료 로드아웃 증강물을 줘서 바꿀 수가 있어요. 노획마크로
Straight from
바꾸면 이렇게 낄 수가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한 상태로 그냥 바로 출발해도 무난하죠? 상관이 없죠. 이번에는 무슨 무기가 나올까요? 래틀러네. 아, 제일 worst다, worst. 이런 쓰레기 무기가 나올 때는 호감작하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Hello.
Good day, sir.
<laughs> 이런 경우에는 호감작부터.
Hello.
어, hello. I'm cool. You cool?
Yeah.
Yeah, I'm free loadout anyway, so. There's another another guy in the street. Just be careful. Hello. Oh, careful.
Appreciate it. Thanks.
<laughs> No problem. 아니, 오는 길에 벌써 세 명이나 마주쳤어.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무튼 저는 지금 레몬이 필요하기 때문에 레몬 고정 spawn까지 뛰어가야 됩니다. 어, 죽었네 또. 어, 이걸 또 싸워? 내 앞에서 죽어? 못 참지. <laughs> 뭐지? 엄청 화났는데? 여기 있다. 올라간다. 끝. 어, 무료 로드아웃으로 잘 싸운 듯? 와우. 버려, 당장.
이놈을 잡았구만. 페로다. 이렇게 해서 갑시다. 아, 그래도 가족이야? 확실히 증강물이 중요하구나. 뭘 벌어야 잘 벌었다 소리를 들을까? 전설 마크? 얼마 하지도 않는데. 어, 잠깐만. 죄송해요. 어? 가까운데? 자꾸 니들이 서로 죽이고 죽이다 보면 난 무섭잖아. 저 있다. 아씨. 확실하게 못 맞추면은 맞 쏘지 말걸. 가자. 어딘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여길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레몬 때문에. 꼭꼭 레벨업 시키려고. 근데 여기는 중간중간 숨어있을 곳이 많아서 아, 이거 움직이기가 살짝 무서운데. 저런 건물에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어, 뭐야. 이거 딱 이렇게 뭐냐? 내가. 그럴 건 없네. 오이, 씨발.
아크 관련 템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좀 먹어볼게요. 어차피 무료 로드아웃으로 왔는데 죽기보다 더 하겠어. 무섭다. 아, 지뢰 같은 거를 진짜 갖고 와야 되네. 아, 누가 먹다 말았구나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시끄럽지. 그래, 엄청 시끄럽더라 왠지. 어? 잠깐만. 이러면 위에 있는 것도 여러 개가 먹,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는 거네? 이건 하나인가? 아니네, 여러 개네요. <gasps> 아, 그거 너무 많은데? 탈출할까? 와, 뭐야, 사람 공격받는다 저기 지금. 하나, 한 명인가? 몇 명이지? 아, 저도 저기 가려면 근데 저 녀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있다. 그래, 맞췄고. 아씨, 큰일 날 뻔. 헐, 잠시만. 이거 내가 다 잡아주게 생겼는데? 제 쪽에서 소리가 나니까 제 쪽에 지금 어그로가 다 끌린 것 같거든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오래 싸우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죽어주렴 그냥. 어어어. 안돼 안돼. 큰일이다 이거.
어, 잠만요. 저거를 콜을 하고 와야 되는 거구나. 어... 아, 씨. Good. 해주시고. 이게 안 맞네. 좀 터져라. 아. Yo, whoever wants to extract, just come. Oh my god. Rocketeer. 탈출하자, 탈출. 와, 레몬 못 먹고 가는 건 조금 아쉬운데, 아, 하필이면 그 집에 적이 있는 바람에 그냥 뭐 맛있게 먹고 나오네요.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한번 해볼까요? 무료 로드아웃으로 갈 때 이제 여러가지 팁을 좀 드려봤는데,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